헤라바분, 헤라바분 준성체 정도 사이즈입니다. 오오오, 가만히 있어요. 어, 말을 너무 잘 들어. 이거 봐. 이렇게 해서 집에 가면 너무 편하지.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하면은 안 내려와. 그렇지. 망했는데?
후!
여기 구멍을 네 개 뚫린 게 있는데 여기 하나 뚫린 거 봐. 이게 내가 두 개인데 이게 아, 녀석 큰일 났네. 나와. 안 나오지, 당연히 안 나오겠지. 어. 이러면은 또 더 들어가겠지. 그렇지. 나와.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긴 하지. 내가 암컷이야. 어, 너무 이뻐. 배를 한번 보여줘요. 보면은 딱 갈라진 부분 암컷. 이뻐. 그만하고 나오자 이제. 살짝 요렇게 눕힌 상태에서 얘 다리를 이렇게 건드려주고 뒤로 좀 유도, 뒤로 나오게 유도를 시키면은 살살.
나온다.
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쭉쭉 빼가지고 이렇게. 그래서 여기다 유도구를, 유도구를 헤라바분은 어차피 땅 팔고 땅 파고 땅을 판대. 땅을 파고 강냉이가 나와가지고 땅을 파고 사는 애들이니까 이렇게 유도구를 만들어주고 이리 가게 유도를 해주면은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집을 갈았기 때문에 얘가 여기 어디야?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어차피 이렇게 해놓으면은 지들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돌아다니다가 어 내가 뚫어놨네? 하고 일로 들어가 버리니까 상관은 없는 거. 끝.